어떤 그릇으로도 담을 수 없고 어떤 자로도 잴 수 없을 정도로 여러 모습을 지닌 사랑. 하늘에 떠있는 별의 수만큼이나 많이 변주되지만 제각각 아름다운 빛을 내는 것이 바로 사랑이죠. 지금부터 한국 문학 속에서 나타나는 저마다의 사랑을 들여다봅시다. 저는 문학은 사랑을 싣고의 김나연이고요. 오늘의 문학은 어떤 사랑을 싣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아직 하루에는 길기만 한데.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파 매일 그대와 도란도란 둘이서 매일 그대와 얘기하고파 새벽비 내리는 거리도 저녁 노을 불타는 하늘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아, 매일 그대와 밤의 품에 안겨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그대와.
오늘도 우리를 둘러싼 모든 걸 같이 나누고파. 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눈을 뜨고파 정말 매일 그대와 진짜 잠이 들고파 몹시 매일 그대와 엄청 얘기하고파 정말 매일 그대와 매일 그대와.
그 집에는 삼룡이라는 벙어리 하인 하나가 있으니 키가 본시 크지 못하여 땅딸보로 되었고 고개가 달라붙어 몸뚱이에 대강이를 갖다가 붙인 것 같다. 거기다가 얼굴이 몹시 얽고 입이 크다. 머리는 전에 새꼬랑지 같은 것을 주인의 명령으로 깎기는 깎았으나 불밤송이 같은 모양으로 언제든지 푸 하고 일어섰다. 그래 걸어다니는 것을 보면 마치 옴두꺼비가 서서 다니는 것 같이 숨차 보이고 더디어 보인다. 혹시 떠오르시는 단편소설 하나가 있으신가요? 맞습니다. 바로 1925년 7월 여명에 발표된 나소양 작가의 벙어리 삼룡이입니다. 벙어리 삼룡이는 남대문 밖 연화봉이라고 불리는 작은 동네, 빈민굴이나 다름없는 빈촌을 배경으로 합니다. 그 동네에는 인심이 후하고 존경받으며 세력 있는 오생원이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요. 오생원의 집에는 삼룡이라는 벙어리 하인이 있습니다. 바로 이 삼룡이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볼품없는 외모에 흉한 걸음의 삼룡이는 마음이 진실하고 충성스러우며 부지런해서 주인의 사랑을 받습니다. 버릇없고 성격이 고약한 주인 아들은 삼룡이를 맡아놓고 골탕 먹이고 괴롭히나 삼룡은 언제나 참는 이야기들이 등장한답니다.
삼룡이는 새로 들어온 주인 댁의 새 아씨가 망나니 남편에게 매일 구박과 매를 맞는 것을 애처로이 여깁니다. 그 감정은 사랑으로 변하여 새 아씨를 사모하다가 매를 맞고 쫓겨납니다. 그날 밤 오생원 집에 불이 나자 삼룡이는 집 안으로 뛰어들어 죽은 새색시를 안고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새색시를 무릎 위에 누이고 죽어가는 그의 입에는 평화롭고 행복한 웃음이 번지죠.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를 부르는 사랑 살겠지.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를 지어 부르겠지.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10월에 아름다운 이 밤에 부르다 보면 어제가 올까. 그립던 날이 참 많았는데 저 멀리 반짝이다 아련히 멀어져 가는 너는 작은 별 같아. 멀어져 가는 새까만 밤하늘을 수놓은 별빛마저 불어오는 바람 따라가고 보고픈 그대 생각 짙어져 가는 10월에 아름다운 이 밤에 수많은 바람 불어온대도 날려보내진 않을래. 잊혀질까 두려워 곁을 맴도는 10월의 아름다운 이 밤을 기억해주세요.
어떠한 달밤, 사면은 고요 적막하고 별들은 드문드문 눈들만 깜빡이며 반달이 공중에 뚜렷이 달려있어 수은으로 세상을 깨끗하게 닦아낸 듯이 청명한데 삼룡이는 검둥개 등을 쓰다듬으며 바깥 마당 명석 위에 비슷이 드러누워 하늘을 쳐다보며 생각하여 보았다. 주인 색시를 생각하면 공중에 있는 달보다도 더 곱고 별들보다도 더 깨끗하였다. 주인 색시를 생각하면 달이 보이고 별이 보였다. 이 단편은 한국 신문학사상 가장 우수한 작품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돈과 신분 위주의 세계에서 결정적인 약점을 지닌 벙어리 삼룡이라는 주인공은 아씨에게 품은 사랑의 감정을 사실적으로 드러냅니다. 작품을 읽다 보면 바보스러운 외면에 감춰져서 숨겨진 인간다움을 엿볼 수 있답니다. 이러한 삼룡이의 순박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독자로 하여금 따뜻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동시에 주인에게 매를 맞으면서도 충성을 다해야만 한다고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반항하거나 벗어나지 못하는 삼룡이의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프기도 했답니다.
라일락 꽃향기 맡으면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우네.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떠가는 듯 그대 모습 어느 장비 흩날린 가을 오면 아침 찬 바람에 지우지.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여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다 하는데 아름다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저 별이 지는 가로수 하늘 밑 그 향기 다 하는데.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떠가는 듯 그대 모습 어느 장비 흩날린 가을 오면 아침 찬 바람에 지우지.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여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다 하는데 아름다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저 별이 지는 가로수 하늘 밑 그 향기 다 하는데 내가 사랑한 그대 눈 안에.
벙어리 삼룡이를 읽고 신분의 차이가 없었더라면, 삼룡이가 벙어리가 아니었더라면 아씨와 삼룡이의 관계가 어떻게 달라졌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씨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며 가슴을 쳤을 삼룡이를 생각하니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했답니다. 삼룡이의 마음처럼 진실한 애정과 순수함이 가득한 사랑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문학은 사랑을 싣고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제작진행의 김나현, 기술의 김하윤이었습니다.
길었던 하루 그림자 아직도 아픔을 서성일까. 말없이 기다려보면 쓰러질 듯 내게 와 안기는데 마음에 얹힌 슬픈 기억은 쏟아낸 눈물로는 지울 수 없어. 어디서부터 지워야 할까. 허탈한 웃음만이 가슴에 박힌 선명한 기억, 나를 비웃듯 스쳐가는 얼굴들 잡힐 듯 멀리 손을 뻗으면 달아나듯 조각난 나의 꿈들만. 두 갈래 길을 만난 듯 멍하니 한참을 바라보다 무언가 나를 이끌던 목소리에 한참을 돌아보며 지나온 모든 순간은 어린 슬픔만 간직한 채 커버렸구나. 혼자서 잠들었을 그 밤도 아픔을 간직한 한 채 시간은 벌써 나를 키우고 세상 앞으로 이제 나가보라고. 어제의 나는 내게 묻겠지. 웃을 만큼 행복해진 것 같냐고. 아직 허기진 소망이 가득 메워질 때까지. 시간은 벌써 나를 키우고 세상 앞으로 이제 나가보라고. 어제의 나는 내게 묻겠지. 웃을 만큼 행복해진 것 같냐고. 아주 먼 훗날 그때 그 아인 꿈꿔왔던 모든 걸 가진 거냐고.